안녕하세요. 집나간 아들입니다. 오늘은 깻잎을 이용한 아주 상큼하고 맛있는 요리를 알려드리려고 합니다. 정말 쉽게 만들 수 있는 요리니까 여러분들도 집에서 꼭 만들어 드셔보세요. 먼저 깻잎을 깨끗한 물에 씻어 불순물을 제거해줍니다. 먹기 힘든 줄기는 제거해주시고요. 돌돌 말아주신 다음 얇게 썰어줄 겁니다. 이렇게 말아서 썰어주시면 잘리지 않는 부분 없이 잘 썰어질 거예요. 손질이 끝난 깻잎은 물기를 제거한 뒤에 기름에 튀겨줍니다. 물기가 남아있으면 기름이 사방팔방에 튈 수 있으니까 꼭 조심해주세요. 튀겨주시다 보면 깻잎이 이렇게 단단해지는데요. 그때 깻잎을 꺼내주세요. 한꺼번에 많이 튀기시는 것보단 한 줄씩 덜어서 튀기시는 게 실패 없이 잘 튀기실 수 있을 거예요. 맛있는 양념입니다. 설탕 두 스푼, 진간장 두 스푼, 감칠맛을 더할 맛술 두 스푼, 윤기를 더해줄 올리고당 한 스푼. 잘 섞어주시면 정말 맛있는 양념이 완성됩니다. 양념은 프라이팬에 졸여주시고요. 부글부글 끓어오르면 준비했던 깻잎도 넣어주세요. 깨 한 스푼 더 뿌려주시고요. 양념의 수분이 어느 정도 날아가게 볶아주시면 정말 맛있는 깻잎 자반이 완성됩니다. 저도 먹어보고 깜짝 놀랐으니까 여러분들도 꼭 만들어 드셔보세요. 짠! 정말 맛있는 깻잎 요리가 완성됐습니다. 이제 제가 한번 맛있게 먹어볼게요.